안녕하세요, 가루씨예요. 오늘은 추위를 싹 날려줄 매콤한 낙지볶음을 해볼 거랍니다. 이걸 위해 냉동 낙지 세 마리 육백삼십 그램 준비했어요. 제가 산낙지처럼 탱탱한 식감을 제대로 살려볼 테니 꼭 이대로 손질해 보셔요. 먼저 양쪽 눈은 먹을 때 걸리적거리니 잘라내 버리고 머리 뒤쪽 구멍에 손 넣고 끈을 떼고 뒤집은 다음 내장을 뜯어내 버려주세요. 싱싱한 건 그냥 먹어도 괜찮은데 냉동은 좀 비린내 나고 나중에 익히는데 오래 걸려 물도 나오니 그냥 제거해 주는 게 마음 편해요. 다리 가운데 부분을 양 엄지로 꾹 누르면 이렇게 검은 게 튀어나오거든요. 이건 낙지 입으로 딱딱해서 맛없으니 잘라내 버려주세요. 그리고 천일염 일 티, 밀가루 일 점 오 티 넣고 이 내지 삼 분 정도 주물러 주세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지금 냉동이라서 조금 흐물흐물 축 처져 있잖아요. 이렇게 힘줘서 바락바락 주무르며 소금 간도 배고 산낙지처럼 탱탱해진답니다. 보셔요. 다리 빨판이 탱글탱글한 게 살아났죠. 거기다 밀가루도 함께 넣은 덕분에 이물질도 쭉 빠져 맛도 깔끔하답니다. 진짜 이거는 천지 차이니 꼭 해주세요. 그 다음 빨래 빨듯이 손으로 비벼가며 깨끗이 씻어주세요. 한 번으로는 좀 부족하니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물을 두세 번 정도 갈아주시고요. 그리고 체에 받쳐 탈탈 털어 물기를 빼주세요. 이제 한 입보다 조금 더 길게 잘라주세요. 지금은 좀 길어 보일 수 있는데 나중에 익히고 보면 많이 줄어들더라고요. 먹는 건 상관없는데 비주얼이 안 사니까 살짝 길게 잘라주는 게 좋겠죠. 이제 양념을 해볼게요. 먼저 고춧가루 삼 티 삼십 그램 넣고 간은 양조간장 일 티, 꽃소금 일 작은 티로 해줄게요. 간장만 하면 물기가 많이 나오고 소금은 좀 감칠맛이 부족하거든요. 두 개를 적절히 섞어주는 게 가장 맛있어요. 그리고 쨍한 단맛은 설탕 일 점 칠 티 십팔 그램, 윤기는 조청 일 점 오 티로 내줄게요. 그 다음 다진 마늘 일 점 오 티 넣고 전분가루 일 점 삼 티 십삼 그램 넣어주세요. 이게 보통 찜 요리할 때 많이 넣는데 우리 나오는 물기를 양념의 걸쭉함으로 바꿔줘 흘러내리지 않도록 꽉 잡아준답니다. 감자, 옥수수, 고구마 아무거나 괜찮아요. 그리고 후추 약간 넣고 힘차게 주물러 주세요. 보통 간이 잘 배라고 양념장도 끓여서 하고 낙지도 삶기도 하는데 제 경험상 이렇게 주물러 주는 게 가장 손쉽고 맛있더라고요. 손에 힘이 더해져서 사이사이 간도 쏙쏙 잘 밴 뿐더러 볶는 시간도 확실히 줄어든답니다.
이제 예열하는 코팅팬에 식용유 삼 티 두른 다음 양념한 낙지, 양배추 백십 그램, 대파 한 대 팔십 그램 넣고 센 불에서 뒤적여가며 익혀주세요. 이게 마지막 맛내기 비법이랍니다. 초보자분들이 타질까봐 무섭다고 중불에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십중팔구 익는데 오래 걸려서 질척거리고 낙지도 축 퍼진답니다. 힘들게 했는데 되게 맛없어 보이거든요. 이렇게 센 불에서 후다닥 빠르게 볶아줘야 익으면서 나온 물도 빠르게 날려주거든요. 거기다 탱탱한 식감도 제대로 살려준답니다. 낙지도 맛있게 잘 익고 야채도 한숨 죽었으면 마무리로 참기름, 부순 깨, 땅콩 분대 살짝씩 넣으면 드디어 낙지볶음 만들기도 끝났답니다. 이거 슴슴한 콩나물 무침이랑 함께 먹으면 밥 술술 사라지는 밥도둑이랍니다. 요즘같이 추울 때 매콤하게 딱이니 여러분도 꼭 해보셔요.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